지금은 오후 세 시고요. 과제하다가 오류난 거 찾다가 완전 늦게 거의 여섯 시쯤 잠들어서 지금 일어났어요. Good morning. <laughs>
Three hours later.
지금 밖에 나왔는데요. 원래 수요일이 시간표 자체가 전체적으로 적은 날이거든요. 그게 왜냐면 그 학교에서 일부러 학생들이 운동을 조금이라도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도록 수요일마다 오후 시간들을 많이 빼줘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운동하는 것도 없고 또 동아리도 그렇게 수요일날 하는 걸 들어간 게 없어서 그냥 그 적적하기도 하고 하루 종일 방에 혼자만 있는 것도 외롭고 심심하니까 뭘 할까 하다가 광고를 봤더니 그 이 동네에서 그냥 음악 같은 걸 가르쳐주는 그런 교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한번 거기를 가보려고요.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지금이 오늘의 첫 외출이자 여기 길이 오늘 처음 가보는 길이거든요. 이쪽은 완전 이제 런던 동쪽 방향인데 그쪽은 오늘 처음 가보는 거라서 되게 길들이 새롭네요. 대신에 저녁 시간이기도 하고 또 지도도 보면서 가야 되다 보니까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바로 도착해가지고요. 여러분 이따가 보도록 해요. 빠빠이. 지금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는 중인데요. 진짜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가 시티 아카데미라고 해서 그 음악도 배우고 또 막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. 근데 와서 오늘은, 오늘은 노래를 배워봤는데요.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이제 매주 매주 오려고요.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생각해보니까 오늘 아침부터 아무것도 아예 안 먹었으니까 펍에 가서 저녁을 때우고 들어가려고요.
이제 다 먹었으니까 집에 가는 중인데요. 되게 처음 먹어보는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맛이 많이 익숙한 맛이었어요. 어디서 먹어본 건진 모르겠는데 되게 익숙한 향신료들 향이 많이 나가지고 먹는데 거북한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쑥쑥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부담감도 없고 먹고 나서도 더부룩한 거 하나도 없이 완전 적당하게 배부르게 즐겁게 잘 먹었어요. <laughs> 그럼 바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집에 도착. <laughs> 이제 과제를 진짜 완전 한 구십오 퍼센트는 끝낸 것 같은데요. 그 오류만 좀만 수정을 하고 바로 제출하려고요. 좀만 이따 봐요.
Six hours later.
지금은 오전 세 시고요. 이제 드디어 과제를 무사히 잘 제출했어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잘 자고 내일 봐요. 빠빠이.